안녕하십니까. 키사이트 테크놀로지스 공식 판매 파트너사 티엠게이트에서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성보림 과장입니다. 오는 일월 삼십 일에 진행될 webinar에서는 millimeter wave 대역에서 vector network analyzer를 활용하여 device의 성능을 특성화하는 방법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일반적으로 millimeter wave의 사용은 지난 몇 년 동안 크게 발전했으며 두 개의 주요 응용 분야에 적용되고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는 commercial application 분야입니다. 이천십 년 초 칠십칠 기가헤르츠에서 자동차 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을 위한 밀리미터 대역 주파수 채택이 시작되었습니다. 주차 및 충돌 방지 레이더로 시작하여 자율주행을 위한 다중 채널 레이더 시스템의 적용으로 발전했습니다. 두 번째는 항공 우주 및 방위산업 분야로 위성 및 지상 통신 시스템의 제공뿐만 아니라 초광대역 군용통신 솔루션 개발에 적용되어 왔습니다. 이에 파생되어 component, material 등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에서 millimeter wave 대역에서의 성능 확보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번 webinar에서는 millimeter wave 대역에서 vector network analyzer의 시스템 아키텍처와 성능 및 기능에 대해 논의하고 device 측정을 위해 지원되는 소프트웨어, 그리고 몇 가지 측정 응용 사례에 대해 소개드릴 예정이오니 유익한 정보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